안녕하세요. 아이러브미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마가렛트 미니어쳐 만들기 진행해 볼 거예요. 자, 여기서 마가렛트 보시면 제일 중요한 부분은 요 자국 내는 부분이죠. 쿠키의 윗면. 윗면 만들 때 어, 철망을 활용해서 간단하게 만드는 방법이 있고, 철망이 없는 분들은 단면도에서 칼집을 내가지고 자국을 내면 되죠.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점토는 모데나 점토와 천사 점토를 섞어주세요. 이분의 일 정도 천사, 천사 점토 섞어서 어, 염색은 황토색 조금만 소량만 넣어서 기본 베이스 색깔을 만들어 줄 거예요. 그래서 소량만 이렇게 찍어서요. 이 정도 콕콕 두 번 정도만 찍어서 색깔을 봅니다. 채색을 해서 어, 쿠키의 윗면, 마가렛트 윗면에 구워진 느낌을 표현하기 할 거니까 기본 베이스는 연하게 색깔을 맞춰줄 거예요. 이 정도면 기본 색깔이 베이스가 준비가 됐고요. 그 다음에 만드는 방법은 먼저, 그리고 여러분 점토는 항상 랩에다가 이렇게 보관하고요. 그 다음 크기는 동그랗게 이 정도 띄어서요. 그 다음에 바닥에 놓고 철망으로 만드는 방법, 약간 이렇게 사선으로 해가지고 이런 모양이 되게 찍을 겁니다. 이렇게 살짝 눌러줍니다. 살짝 누르게 되면 이렇게 마가렛트 윗면 과자 표현이 된 거예요. 자, 간단하게 만들 수가 있고요. 또 철망이 없어서 어, 표현하기가 또, 어, 철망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은 그냥 간단하게 또 동그랗게 만들어서 살짝 눌러줍니다. 살짝 눌러주고 이렇게 살짝 눌러주고요. 그 다음에 단면도로 모양을 내줄 거예요. 하나, 둘, 셋. 그 다음 돌려서 X자로 하나, 둘, 셋. 자, 비교해 보시면 이렇게 단면도로 해서 어, 마가렛트 모양 낸 거, 그 다음 여기는 철망으로 모양 낸 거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맛있게 익어진 쿠키 어, 색깔 표현해 보겠습니다. 어, 색깔을 낼 때 워낙 크게 작아서 손에 묻고 그럴 때는 이렇게 판에다가 양면 테이프를 부착해서 준비를 하거나, 또 양면 테이프가 없으신 분들은 목공풀을 살짝 발라서 이렇게 고정을 하고 나서 색을 입히면 훨씬 편하게 예쁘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 이 색깔을 황토색과 밤색 두 가지를 준비하고요.
그 다음에 색을 입힐 때는 항상 물을 옆에 조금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투명함 있게 색을 입힐 거예요. 먼저 황토색을 일 차 색을 입혀줄 겁니다. 물을 충분히 바르고 그 다음에 색을 입힐 때는 소량만 붓에 남겨서 색을 입힐 겁니다. 이렇게 잘 보세요. 자, 이렇게 놓고 이쪽에도 자, 이런 식으로 일 차 색을 입혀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영상 보시고 따라할 때 시간을 조금 두고 건조가 된 상태에서 색을 입히면 좋고요. 지금 제가 여러분들께 빨리 보여드려야 되니까 그럴 때는 살짝 수분감을 손끝으로 없애주고 나서 색을 입혀줍니다. 이 차는 밤색과 황토를 섞어서요. 그리고 마지막 이 차 작업할 때는요. 어, 조금 수분감 일 차보다는 적게 해서 위에 스치듯이 해서 자국난 위쪽 면만 색이 입히도록 이렇게 색을 입힙니다. 색깔이 좀 연하게 나왔을 때는요, 한 번 더 밤색을 또 조금 더 해서 삼 차까지 해주셔도 돼요. 이렇게 윗면만 면적을 점점 좁게 이렇게 색을 입혀줍니다. 이렇게 하고 나서 마지막 마무리 작업으로 해서 바니쉬를 한번 입혀줄 건데요. 바니쉬 바를 때도 여러분들 너무 양을 많이 잡아서 듬뿍 바르지 말고요. 소량만 끝에, 붓 끝에 살짝만 묻혀서 위에 스치듯이 살짝만 발라줍니다. 전체 다 바를 필요 없고요. 조금만 이렇게 하면 오늘 미니어쳐 마가렛트 영상 여러분들 참고해서, 어, 예쁜 미니어쳐 많이 만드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자, 이렇게 상자와 그 다음에 이렇게 과자 봉지 좀 큰 것도 있고요. 작은 것도 있어요. 작게 프린트하면, 어, 이런 크기가 되는 거고요. 이렇게 해서 사이트에 들어가면 이렇게 프린트물 여러분들 활용해서 다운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운 받으셔가지고, 어, 상자와 과자 봉지들 이렇게 해서, 어, 응용해서 만드시면 됩니다. 좀 큰 거 여러분께 잘 보이라 큰 거 준비했고요. 보통 이 사이즈 작은 거, 또 과자까지 만들어서 들어간 모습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옆모습 같은 경우에는 반을 잘라서 뾰족한 도구나 침핀 같은 걸로 이렇게 긁어주면 되는 거죠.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그래서 영상 참고해서 여러분들 오늘도 예쁜 미니어쳐 많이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